안녕하세요. 생존코딩의 오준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화면 전환하는 방법, 새로운 방법이 나온 거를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안드로이드의 Jetpack 라이브러리 중에서 내비게이션이라는 거 사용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새로운 프로젝트를 만들어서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먼저 java 버전으로 시작을 해볼 거고요. 그래서 java로 시작을 할 거고, 적당한 이름으로 프로젝트를 생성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내비게이션 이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minimum API 레벨은 21로 두고, 자, java로 finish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젝트를 만들었습니다. 자, 기존에 뭐 activity에서 activity를 실행하는 거, 그런 거는 그냥 뭐 기존에 쓰던 대로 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여기서 소개해드리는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방법은 뭐 fragment에서 fragment 이동하고 뭐 그런 데서 쓰는 게 조금 더 이득을 보는 게 있어요. 지금 이제 activity가 하나가 있고 이 안에서 화면이 여러 개가 움직인다라고 가정했을 때 우리가 기본적으로 그런 화면을 구성하려면 fragment를 이제 여러 장 만들어서 activity 안에서 코드로 이동을 시킬 거거든요. 그래서 화면 두 개를 만들게요. Fragment를. 그래서 fragment blank로 main fragment라고 하나 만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체크하는 것들, 지금 factory method를 만들 거냐, callback을 만들 거냐, 이런 애들이 만들었을 때 이제 하는 역할은 뭐냐면 factory method는 이제 이 fragment를 코드로 생성을 할 때 어떤 파라미터 값을 전달을 할 때 전달받기 위해서 이제 이거를 만드는 거거든요. 그래서 factory 패턴으로 이제 method를 하나 만드는데 뭐 new instance라는 뭐 그런 method를 하나 만들어서 거기로 받아서 뭐 쓰고 그럴 때 쓰는 거잖아요. 그리고 callback은 뭐죠? 이 fragment에서 뭔가를 실행했을 때 외부의 activity 같은 곳에서 callback으로 이제 결과를 받을 때 필요한 겁니다. 자, 지금 설명해 드리는 내용에서는 뭐 사용을 할 필요가 없기 때문에 둘 다 삭제를 할 거고요. 특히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면 요거 이제 절대로 이제 사용을 안 해도 되는 그런 거기 때문에 요거는 필수로 삭제를 할 겁니다. 그 다음에 finish 누르시고, 자, 마찬가지로 하나를 더 만들게요. 그래서 fragment를 두 번째 걸 하나 더 만들고요. 메인 만들었고 second fragment 만들게요. 마찬가지로 뭐 이런 것들 필요 없는 거는 다 체크를 해제해 주시고요. 자, 메인에는 버튼 하나 만들고 second에는 text view 하나를 만들죠. 자, 메인 메인에서는 뭐 지금 뭐 빨간불 나오네요. 그쵸? 뭐 지금 버그가 있는 듯 하네요. 뭐 일단 이거 안 쓸 거니까 지울 거예요. 버튼을 하나 만들게요. 버튼을 가운데다가 놓고 싶은데 frame layout으로 되어 있네요. 뭐 상관없습니다. 지금은 그냥 눌러서 화면 넘어가는 것만 볼 거니까. 자, 이 버튼의 아이디는 그냥 버튼이에요. 그리고 그냥 버튼이네요. 네. Second는 얘도 텍스트 지우고요. 그냥 텍스트 하나 놓고요. 요거 텍스트 사이즈 뭐 크게 해놓고 일단은 그냥 두 번째 뭐 이렇게 해놓을게요. 그냥 화면 넘어가는 거를 할 거니까 뭐 특별한 건 없습니다. 자, main하고 second, 이거를 main activity에서 서로 전환을 시켜 주려면 처음에 뭐 메인을 먼저 놓고 싶다 그러면은 기존에 어떻게 했죠? 여기 안에다가 그냥 fragment를 꽂아 놨어요. 그리고 이제 버튼을 눌렀을 때 화면을 전환하고 싶어요. 지금 버튼이 어디 있죠? 메인에 있습니다. 메인에. 여기에 있기 때문에 이거를 클릭했을 때 어떻게 해야 되죠? 클릭했을 때 원래는 이제 callback을 만들어서 여기서 그 callback을 구현을 하고 거기에서 어떻게 해요? 이 second fragment로 교체하는 코드를 작성해야 돼요. 굉장히 번거로워요. 자, 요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일단 resource에다가 디렉토리를 하나 만들 건데 여기 보시면 안드로이드 resource 디렉토리, 여기에서 resource 타입에 내비게이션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OK를 누르고요. 내비게이션이 생기죠? 여기 우클릭 눌러서 New에서 navigation resource 파일을 눌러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름을 적는데 nav graph라고 할게요. 오케이. 자, 도중에 이 내비게이션 관련해서 라이브러리 추가하라고 나오거든요. OK 눌러주시면 되고요. 그러면 알아서 이 build.gradle에 추가가 돼요. 이 두 개가 추가가 될 거고요. 자, 내비게이션에 nav graph라는 파일이 만들어졌어요. 이걸 더블 클릭해 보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여기 위에다가 내가 화면을 어떻게 이동하고 그런 것들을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플러스를 누르면은 지금 내가 갖고 있는 activity라든지 fragment가 여기에 다 표시가 되는데 지금 예, main이죠. 그냥 클릭하면 들어가고요. 플러스 눌러서 또 second 눌러요. 그래서 나는 지금 뭘 하고 싶으냐면 이 화면에서 이 화면으로 넘어가는 그런 화면 내비게이션을 구성을 하고 싶은 거죠. 그럼 여기에 요거를 왼쪽 버튼으로 클릭해서 오른쪽으로 drag and drop을 딱 하면 선이 이렇게 생겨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지금 이 nav graph라는 거, 그래프라고 이제 용어를 하더라고요. 스토리보드를 말하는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정의를 해놔요. 그러면은 여기에 보면 요 화살표 자체가 어떤 액션 타입이 돼요. 그래서 이걸 가지고 이제 화면 전환이나 이런 걸 구현을 할 수가 있는 건데요. 자, 이 다음에 얘네들 그래프를 이 main activity가 이제 포함하고 있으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기억에 의존할 수 없으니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Jetpack이고요. 내비게이션입니다. 그래서 developer 사이트에서 검색을 해보면, 자, 내비게이션 여기 요거 먼저 볼게요. Get started with navigation component 보시면은 지금 우리가 추가해야 될 것들 코드 자동으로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것들을 만들고 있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뭔가 화면의 흐름을 구성할 수가 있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하고 있는 중이고요. 사실 요 내비게이션은 여기 보시면은 텍스트 누르면 이런 식으로 또 구성이 이렇게 돼 있죠. 여기 이제 빨간불 나오는 거는 지금 이거가 아무 데서도 안 쓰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써주기 위해서 뭔가 이제 해줘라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그거를 지금 할 건데요. Activity에다가 이 내비게이션 resource를 이제 넣을 거예요. 연결을 할 거고 그 방법이 여기 나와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뭐 이렇게 코드가 있는데요. 요거 이제 복사 붙여넣기 할 필요는 없고 메인 가서 activity main 가서 여기서 검색을 할게요. Nav host 라고 검색을 하시면은 여기 nav host fragment라고 있어요. 지금 여기서 안내하고 있는 게 이 nav host fragment예요. 이 nav host, 자, 일단은 요 글자 좀 없애고 activity입니다. Activity. 안 지워지죠? 어라? 네, 다 지워졌죠. 자, nav host fragment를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딱 놓고요. 보면은 내가 갖고 있는 nav graph 이게 이제 자동으로 나오고 있어요. 요거 선택해서 OK 누르면 자, 어떻게 됐죠? Nav graph 아까 전에 여기 보시면은 이 nav graph가 잘 보시면 여기 이제 집 그림이 있어요. 집 그림. 이게 이제 홈이라는 뜻이에요. 요거 변경도 가능해요. 변경도 가능한데 우클릭 눌러가지고 아마 set start 요거 누르시면 이제 집 그림이 일로 갔다 절로 갔다 합니다. 자, 근데 요렇게 돼 있는 상태고요. 요것들을 이제 포함하는 게 main activity에 지금 여기 방금 붙인 nav host fragment라는 놈인데요. 요거 코드 한번 보면 요 fragment가 붙어 있고 좀 전에 요 문서에 있는 이 코드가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보시면은 여기 name 보시면은 이 라이브러리에 nav host fragment라는 게 있는데 이거를 사용을 하고 있는 거고, 얘가 하는 일은 뭐냐면 지금 여기 nav graph 속성에 연결되어 있는 얘죠. nav graph, 이거를 표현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실행을 한번 하면 어떻게 되는지 보죠. 실행을 한번 해볼게요. 자, 이렇게 실행이 잘 되었어요. 물론 이제 누르면 아무것도 되지 않죠. 이제 요거를 눌렀을 때 화면 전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요 nav graph에 만들어 놓은 요 화살표 요거 아이디를 확인해 보시면 action underbar main fragment, 또 옆으로 쭉 가면 underbar second fragment 뭐 이렇게 돼 있어요. 그래서 자, 요거를 main fragment에서 자, 요 버튼 눌렀을 때 화면을 이동하게 하고 싶은 거죠. 자, 여기 한번 볼게요. 자, 요거 보면 되겠네요. 자, java에서 다른 화면으로 이제 navigate 하는 방법인데 여러 가지 이제 요런 애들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요런 애들. 이제 지금 java니까 뭔가 버튼을 눌렀을 때 navigation.find nav controller navigate 뭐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네요. 자, 요거를 사용을 하라는 얘기죠. 자, 지금 요 nav controller라는 nav host fragment 요 안에는 nav controller라는 게 내장이 돼 있어서 그거를 찾아야 돼요. 그걸 찾아야지만 지금 요런 동작들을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찾는 게 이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해보도록 할게요. Main fragment에서 자, 여기 밑에다가 on view created 만들고 여기서 하도록 할게요. 자, 버튼이 아까 아이디가 버튼이었나요? 네, 버튼이었네요. 버튼. 자, view.find view by id r.id.button set on click listener. 자, 여기 안에서 해야 될 게 navigation find nav controller. 자, 여기 view를 넣어야 돼요. Activity 또는 view를 넣으래요. 지금 여기 fragment인데 아무 view나 넣을게요. 뭐 지금 누른 view를 넣을게요. 내가 클릭한 view. 지금 이 view가 포함되어 있는 거를 거슬러 올라가서 아마 얘가 main activity에 있는 그 nav host fragment에 있는 컨트롤러를 찾아줍니다. 자, 점 navigate 여기다가 r.id. Action main fragment to second fragment.
이렇게 하면 요게 이제 그 화살표 그걸 수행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실행을 해 보도록 할게요. 자, 실행했고요. 요거 한번 눌러 볼게요. 바뀌는 거 확인할 수 있죠? 자, 근데 너무 자, 다시 다시 눌렀고 뒤로 갔고 눌렀고 죽어버리네요. 자, 여기서 nav graph 가가지고 보시면은 레이블 있죠? 레이블 요거 내가 이제 뭐 메인 화면 이렇게 고치고 여기는 두 번째 화면 이런 식으로 고쳐서 실행을 하면은 그 toolbar의 타이틀 이름이 여기 아닌가요? 잠깐만요. 레이블이 아니고 ID. 아, 레이블 맞는데, 아, 자, 다시 한번 보도록 하죠. 이거 바뀌게 하려면은 문서를 조금 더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action bar를 쓰고 있어요. 지금 여기 toolbar가 아니라 자체적으로 action bar를 쓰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문서에 내비게이션 쭉 아래 보시면은 여기 요거예요. Update UI Component with Navigation UI. 요거를 검색을 해서 보면은 여기 이제 action bar하고 연동하는 게 나올 거예요. 자, action bar, top app bar, top app bar 쪽에 action bar 여기 있네요. Action bar와 연동을 시키려면 요런 코드를 작성해라 라는 게 있습니다. 요거를 복사 붙여넣기, 그 다음에 상단에 요 app bar configuration도 복사 붙여넣기 이렇게 하면 되고요. Find nav controller 요거는 지금 내가 붙여놓은 요거죠. 요거를 아이디를 맞출게요. Nav host fragment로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fragment로 돼 있네요. 자, 이렇게 맞추고요. 네, 요 코드가 있으면 이게 이제 연동이 돼요. 요 세 줄인데 연동이 되면서 지금 nav 내비게이션 거기 레이블에 적어놨던 그 타이틀이 이쪽으로 알아서 오고 이렇게 오고 요 뒤로 가기도 나왔네요. 요거 눌러도 안 가는데, 그쵸? 안 가는데 자, 요거 안 변하고요. 그쵸? 아, 요거는 좀 손을 봐야겠네. 자, 그 다음에 action bar랑 연동하려면은 지금 보니까 요것도 필요한 것 같습니다. On support navigator. 지금 요 뒤로 가기 버튼이 동작을 안 하는 건 요걸 안 했기 때문이죠. 요 복사 한 다음에 붙여 넣을게요. 네, 요렇게 하고 다시 실행을 해볼게요.
자, 메인 갖고 뒤로 이제 잘 가네요. 왔다 갔다 해도 이제 안 죽어요. 그쵸? 아까 전에 죽었는데. 자, 요렇게 해야지만 잘 동작을 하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뭐 이 코드의 내용은 내비게이션 이 host fragment 얘를 전체적인 그 내비게이션 하는 거를 action bar랑 연동을 하겠다, 뭐 그런 거고. 자, 이렇게 왔다 갔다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어떤 값을 보내보죠. 뭐 요걸 눌렀을 때 여기 두 번째가 아니라 어떤 다른 값을 보내볼게요. 기존에 어떻게 했죠? 뭐 마찬가지로 main fragment에서 callback으로 activity로 값을 전달하고 다시 second fragment로 이쪽에서 이제 다시 전달을 하겠죠. 그럼 second fragment에 뭐가 필요하죠? 값을 받을 지금 생성자에서 값을 못 받으니까 그 factory method가 필요하고요. 쓸데없는 코드들이 되게 많아지는데 그거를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면 어떻게 할 수 있는지 볼게요. 이 내비게이션에서 여기 있네요. Pass data between destination. 자, 다른 데로 데이터를 보내는 거 어떻게 하는지 볼게요. 기존에 하던 대로 뭐 번들에 담아서 argument로 넣어서 뭐 그렇게 넣는 방법도 그대로 되고요. 그 다음에 제가 설명을 해드릴 거는 새로운 방식 요거를 설명해 드릴 거예요. Safe arg라는 거를 사용해 가지고 데이터를 전달할 수 있다. 자, 요거를 소개를 해 드릴게요. 요거는 일단은 설정이 필요한데요. 여기 먼저 갔다 올게요. Architecture component를 추가하는 거 이제 새로운 탭으로 열어서 자, 지금 내비게이션 사용하고 있고요. 내비게이션에서 지금 요거는 추가를 했는데 요거 추가 안 했거든요. Safe args 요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그대로 복사해 가지고요. build.gradle에다가 자, 복사. 자, top level이래요. Top level. Top level에다가 여기 있죠. 프로젝트. 여기에다가 네, 여기에다가 넣으라는 얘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모듈 레벨에 상단에 plugin으로 넣으란 얘기고요. 그 다음에 Kotlin only module일 경우에는 요거를 넣으래요. 자, 됐네요. 요거 싱크 하고요. 자, 요거 되는 동안에 문서를 보고 있죠. 문서를 자, 아까 전에 열어놨던 여기 데이터를 전달하는 거. 여기서 safe arg를 사용한 방법. 이거는 type safety한 방법이에요. 무슨 얘기냐면은 기존에는 우리가 fragment끼리 데이터를 주고받을 때 여기서 일로 넘길 때 여기서 이제 factory method 만들어서 데이터 넘기는 거를 제대로 만들어 놓고 보낼 때 뭐 키 값을 다르게 한다든지 받을 때 키 값을 다르게 했다든지 뭐 타입을 다르게 했다든지 충분히 그렇게 잘못 코딩을 할 수 있을 확률이 높고 확률이 있고 그거를 이제 검사를 하려면 그냥 우리가 if문으로 따로 검사를 해줘야 되고 그런 거죠. 근데 이제 여기서 제공하는 방법은 우리가 내비게이션 요걸 사용해서 여기에다 데이터 타입을 지정을 해버리는 거죠. 그래서 그 데이터 타입이 아니면은 아예 컴파일이 안 되게, 그러면은 뭐 실수를 할 수 없게 만드는 거죠. 자, 그래서 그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쭉 내려보면은 일단 제가 알고 있으니까 자, 받는 쪽에 얘는 어떠한 데이터를 받아야 된다. 그런 거를 여기 argument 요거 플러스 눌러서요. 데이터를 정의할 수 있어요. 그냥 string 값 할게요. String 변수 이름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변수 그냥 뭐라고 할까요? var이라고 할까요? 요런 이름의 변수로 지금 받을 수 있는 거는 이런 타입들이고요. 전 string으로 할게요. 자, default value가 필요하다면은 뭐 세팅을 해주면 돼요. 자, 이렇게 하면 요 화면은 이제 요런 데이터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 화살표를 실행할 때 요걸 같이 담아서 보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그 코드가 바로 이런 코드죠. 지금 액션이라고 되어 있는 게 요거예요. 요거가 액션이잖아요. 타입이. 요 액션 객체에다가 데이터를 담아 가지고 navigate 할 때 액션을 원래 이제 r.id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실행을 하고 있는데 어디 있냐면 요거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다 이제 액션을 담는 거죠. 자, 해볼게요. 자, 액션 이름은 자, build에서 rebuild project 한번 실행을 하고요. 자, main fragment directions가 있네요. 여기 점 찍어 보면은 action main fragment to second fragment 있고요. 요게 그 화살표예요. 지금 요 화살표 요거. 근데 여기 보시면은 Null, not null 해가지고 뭔가 값을 보내야 돼요. 여기다가 hello 이렇게 값을 보내는 요거를 액션으로 받도록 하겠습니다. 요 액션 Alt Enter local. 자, 이름 굉장히 기네요. 자, 이렇게 돼 있는데요. Main fragment directions 점 액션 요거 그대로입니다. Action main fragment to second fragment라는 액션 굉장히 긴데 요 액션을 이렇게, 자, 굉장히 깁니다. 여기 한 줄 내릴게요. 어떻게 여기서 내릴까? 자, 요 액션 여기다 hello를 담은 거죠. 요거를 navigate를 할 때 여기다 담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은 이 값이 넘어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받는 쪽은 second fragment죠. 자, 받는 쪽 어떻게 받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받는 쪽, 이게 이제 보내는 쪽이고 받는 쪽은 이쪽이겠네요. 자, confirmation fragment args 지금 이제 요 이름 있죠? 요 이름으로 받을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 여기다가 on view created 여기서 코드를 작성하면 되겠네요. 자, 받아볼게요. String 지금 아까 vi va var라고 했나요? Var라고 한 것 같은데 뭐 그냥 뭐 텍스트 이렇게 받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지금 second fragment args라는 게 생겨 있어요. 요게 생겨 있고 보면은 from bundle 점 from bundle 여기다가 get argument 그 다음에 점 get var. 그쵸? 우리가 추가해 놓은 거죠. 여기에서 요거죠. 요게 이제 생성이 돼 있어요. Rebuild를 한번 해주셔야지 요게 잘 생성이 되네요. 자, 이렇게 받아요. 이렇게 받고 요거를 뭐 요 화면에다가 뿌리는 거죠. 여기다가 여기는 text view네요. 그러면은 그냥 text view라고 할게요. 어라? Find 아니죠. view.find view by id r.id. text view. 자, 이런 거 data binding 쓰거나 그러면은 그냥 쉽게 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 일단은 내비게이션에 집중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됐네요. 받을 때 이렇게 받고요. 자, 실행 한번 해보고 설명을 마저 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버튼 누르면 hello 보냈죠? Hello 받았죠? 자, 이렇게 하는 게 safe args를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자, 요거 했을 때 장점 뭐라고 했죠? 지금 new instance나 뭐 그런 거 필요 없죠. 그리고 지금 내비게이션 썼기 때문에 callback을 쓰지 않고 바로 이 fragment에서 이 fragment를 화면 전환이 됐고요. 그런 다음에 데이터를 실어서 보낼 수가 있었고, 이게 이제 데이터 타입이나 이런 거 정확하게 검사, 그러니까 잘못 보낼 리가 없는 거죠. 잘못 보낼 리가 없는 거고, 그리고 이제 main activity는 조금 이제 준비하는 코드가 이런 연동 코드가 필요하다라는 거, 요거 해놓으면 그 이후로는 뭐 편하다라는 거. 여기 이제 레이블 고칠 수 있고, 그리고 자동으로 이 뒤로 가기 버튼이라든지 이런 거 자동으로 생기기 때문에 특별히 이제 다른 뒤로 요거 눌렀을 때 안 되네요. 아하, 뒤로 가기. 자, 요거 문제가 좀 있는데 여기서 뭐 고칠 거 있으면 고치면 될 것 같습니다. Back key 여기다가 뭐 on back pressed, back key 눌렀을 때 nav controller. 네, 뭐 같은 코드를 넣었습니다. 지금 뭐 back key 눌렀을 때 동작이 좀 달라서 네, 요 위에 있는 요 코드를 여기를 그대로 넣었어요. 내비게이션 UI한테 맡기겠다. 그러면 뭐 똑같이 동작을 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은 내비게이션에 대해서 여기까지 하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더 좋은 강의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